아, 저거 약간 진짜 골프장이 아쉽긴 한데 예쁘다.
뭔가 좀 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
어, 맞아, 맞아.
아이고 미안해.
네.
약간 운전하는 거.
좀만 더 가다 켤까?
저거 찍어봐.
정원님.
<laughs> 보고 있어요.
와, 연예인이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하고 있는지 설명해주세요. 어디 가는지.
저희 지금
차 조심! 차 조심!
청담공원.
저희 회사 뒤편에 청담공원에 가고 있습니다.
네, 공원 가고 있어요.
오늘 가는 길에 지금 뭐하세온 촬영도 하고 있고요.
네네.
<laughs> 그리고 저희 인스타에 올라갈 사진도 찍고 있을 겁니다.
마소님 나와주세요, 여러분.
아, 찍고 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와, 진짜 길 예쁘다.
영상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리세요, 여러분? 공원 view 보여드릴게요. 지금 열심히 찍고 계세요. 뭐하세요? <laughs> 새로 들어온 분들이 계세요. 회사에서 공원이 가까워요. 벚꽃 진짜 많이 폈죠? 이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작년보다 일주일이나 빨리 개화했대요. 이게 막 되게 예쁘긴 한데 막 되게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아.
꽃비가 내리고 있어.
아, 저거 약간 진짜 골프장이 아쉽긴 한데 예쁘다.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 일단은 저희가 계속 이렇게 쫌쫌따리 다니면서 책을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네.
막판을 이용한 홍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저희 지금 피디님이 뭐하세요 카메라에 담고 계시기 때문에 거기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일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점심 맛있게 드세요.
맞짱!
네.
약간 운전하는 것 같다. 후진해주세요, 후진, 후진.
아, 후진 또 뭔지 알죠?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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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후진 이렇게 하는 거.
간지, 간지, 간지.
이거 재밌지 않아요? 어렸을 땐 이거 진짜 하고 싶어 했는데.
왜 안 했어요?
그러고
뭐 할머니 저래.
약간 맨날 이렇게 뒷짐을 이렇게 지고
뒷집이 진짜 편해. 근데 뒷 성일은 이렇게 꼴뚜기 사냐?
벌 세운다. 알고 보면 수미님 셀카 찍고 있고. 조금 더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좀 앞으로, 그렇게, 그렇게. 좋다, 좋다. 됐다. 예뻐.
좋다 좋다.
그치?
네.
좋아.
뭔가 좀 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맞아.
그리고 얘가 좀 더 누우면은
미안, 미안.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치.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이렇게 쫑긋쫑긋해?
어떡해. 미용을 저렇게 예쁘게 해놨어.
뭐가 그렇게 좋아요?
벌 받고 있는 아라리.
일단 그냥 좋다고 하는 거죠. 구도 좋은데요?
내가 기분이 진짜 기분이 좋았어.
아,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귀가 아파? 귀여워.
아기를 괴롭히지 말고 오시죠.
<laughs> 너무 귀여워, 근데.
아, 나 냉면 먹고 싶어. 왜 이렇게 냉면 땡기지?
그냥 고깃집 가서 냉면 먹을까? 진짜 파는 거 같던데.
맞아, 갈비탕집에 냉면 팔.
거기 가볼까?
그래요? 어때, 진준이?
전 좋아해요.
아, 이렇게 이거 오케이. 이거 당근을 흔들어.
협박으로 친한 척을 하고 있다면 당근을 흔들어주세요.
당근을 흔들어. 좋아. 그렇지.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Breaks my heart, but what can I do? It is life, I know I lost you for good.